안녕하세요. 써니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시나몬 빵은요, 일반적인 시나몬 빵보다 조금 차원을 조금 올려가지고 <laughs> 사과도 좀 썼고요. 견과류를 좀 많이 썼어요. 그리고 이왕이면 맨 마지막에 뿌리는 설탕 뿌리는 거 있죠? 그것도 그냥 단순히 설탕이 아니고 크림치즈를 좀 써가지고 조금 고급진 <laughs> 시나몬빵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이스트 발효 물 만들게요. 우유랑 물을 한 컵을 섞어 가지고요. 전자레인지 45초를 돌리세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스트 한 팩인데요. 이게 7g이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이에요. 거기다가 설탕 2스푼 넣어서 이렇게 좀 저어가지고 한 10분 정도 놔두시면은 이렇게 거품이 뿌글뿌글 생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발효가 된 겁니다.
이제 거기다가 이제 버터 2스푼 녹여서 넣어주세요. 녹여서 넣어주시고 계란 하나. 계란은 실내에 조금 놔뒀다가 쓰세요. 냉장고에서 금방 꺼내서 넣지 마시고요. 조금 상온에 좀 놔뒀다가 그래야 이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안 좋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밀가루 3컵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소금도 조금 한 숟갈로 한 숟갈 넣고요. 그래서 이제 잘 체에다 걸러서 내린 다음에 반죽은 손반죽으로 하시게 되면 한 7, 8분 정도 치대시면 되고요. 반죽기가 있으신 분들은 한 3, 4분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렇게 반죽이 다 끝나면은요, 볼에다 기름 좀 뿌리셔가지고요. 거기다가 이제 반죽을 굴려서 놓은 다음에는요, 밑에다 다른 볼에다 더운 물을 좀 받아가지고요. 그 더운 물 위에다가 이 볼을 올려서 중탕 효과로 반죽을 조금 빨리 숙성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랩 씌우고 면보 씌워가지고 3, 40분 놔두시면 발효가 끝납니다. 네, 이제 발효가 되는 동안 사과를 좀 준비해 볼게요. 일단 최대한 잘게 좀 다져주세요. 이렇게 잘게, 엄마들 잘 썰잖아요. 우리 잘게 다지는 거, 그죠? 최대한 잘게 다져가지고 그거를 이제 팬에다가 버터 좀 둘러가지고 볶을 거예요. 그러니까 졸여준다 그러죠? 그래서 설탕 2스푼 넣고 계피가루도 한 숟갈 넣고요. 그래서 최대한 졸여가지고 물기가 없게끔 한 10분 정도 졸여줄게요.
네, 이렇게 10분 정도 졸이고 나서도 아마 국물이 조금 나올 거예요. 그 국물은 이렇게 체에다가 걸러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속재료로 들어갈 갈색 설탕하고요. 그리고 견과류는 집에 그냥 있는 거 쓰세요. 있는 거 한두 가지 뭐 아무거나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건포도 좀 섞고요. 계피가루도 좀 섞어서 옆에다 준비해 놓을게요.
자, 이제 반죽을 시작해 볼 텐데요. 반죽이 너무 잘 됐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가지고 가스를 좀 빼주세요. 이렇게 눌렀을 때 푹신푹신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마 이 맛에 저는 빵을 자주 만들어 먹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지금부터는 이렇게 그림 보시면서 천천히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반죽이 이렇게 넓게 펴지면은요. 거기다가 이제 제일 먼저 버터를 먼저 발라주는 거예요. 버터로 밑에 작업을 좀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그 위에다가 아까 준비한 속재료 있었죠? 설탕하고 계피하고 너츠 가루들 그런 것들을 다 뿌려주는 거예요. 골고루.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사과 있었죠? 사과 졸여놓은 거, 그 물기 빼놨던 거 있잖아요. 그거까지 다 이렇게 편편하게 골고루 잘 펴서 그런 다음에 이제 끝에서 말아 올려 가지고 김밥 싸듯이 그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재밌어요. 이게 반죽이 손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해보시면은.
네, 이렇게 동그랗게 말 때는 너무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약간 살포살포 이렇게 돌려가면서 만져준 다음에 이제 칼로 썰어 주시는데 칼을 내려 꽂으면서 썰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써는 것처럼 살짝살짝 그어주면서 썰어주세요. 그러지 않으면 밀가루가 밑으로 눌려버리면 끝이 이쁘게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칼로 살살 긁어주면서 썰어주세요. 그러니까 실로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초보자신 분들은 조금 힘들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이렇게 칼로 이렇게 살살 달래가면서 <laughs> 그렇게 썰으시면 돼요.
네, 구울 때 팬은요, 큰 걸로 하나를 쓰셔도 좋고요. 저는 오늘 작은 걸로 두 개를 나눠서 구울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하나는 우리 아들 갖다 주고 싶어서 두 개로 나눠서 구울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하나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랩을 씌운 다음에는 한 20분 더 2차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발효가 다 되면은요, 오븐에 넣기 바로 직전에 계란물 만들어서 위에다가 발라줄게요. 네, 계란물은요, 계란 노른자 하나에다가 우유 2숟갈을 넣어서 잘 이렇게 믹스한 다음에 위에 바르시면 돼요. 네, 이제 오븐에 빵을 넣을 때는요, 350도 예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설탕 시럽 만들겠습니다. 우유하고요, 버터 넣고요, 그리고 크림치즈 넣고요, 그리고 이제 바닐라 넣어서 휘핑기로 잘 좀 섞어준 다음에 icing sugar 있죠? Sugar powder, 그걸 넣어서 이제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크림치즈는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꼭 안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네, 너무 잘 구워졌어요. 겉은 약간 탄 것처럼 보이지만 바삭하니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얼른 먹고 싶지만요, 좀 기다려야 되겠어요. 일단 충분히 좀 식힌 다음에, 그런 다음에 시럽을 뿌려줄게요. 식히지 않고 뿌리면은 이 시럽이 다 녹아버리거든요. 좀 일단 먼저 식힌 다음에 시럽 뿌려서 얼른 먹어볼게요.
이 땅콩 씹히는 맛하고 사과 씹히는 맛이 정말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시고요. 맛있는 빵 만들어서 식구들이랑 같이 드셔보세요. 달콤하니 정말 기분 좋아지는 빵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hank you for subscribe. Bye for now.